과연 익성비 서른 개로 유니온으로 몇이나 올릴 수 있을까요? 스텔라 별빛 마차 마일리지 구매로 익성비 스무 개와 라이브 톡톡 보상으로 익성비 열 개 더 가자. 얼씨구 갓겜. 무슨 정직하게 일 렙만 하냐? 그래도 이 렙 하나는 나왔네? 응, 다시 정직하게 올라가. 그래도 어찌저찌 이백은 찍었네요. 다음은 백사십 일짜리 아란. 익성비 들어간다. 역시 쪼레베 하니까 많이 올라가네요. 응, 바로 정직하게 올라가기. 오! 아란은 나름 레벨업이 잘 되었지만 아크 때 너무 정직하게 올라간 듯요. 유니온은 오천이백팔십구에서 오천삼백오십칠까지 올랐네요.